어, 지지난주에 저희가 이제 수로보니게 여인, 그 수로보니게라는 뜻은 시리아 또 버니게, 그래서 두로와 시돈 지역이었던 것, 어, 여러분들에게 지도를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는데, 이방 땅으로 이제 주님께서 가셔서 거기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고백을 듣고 그 순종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여종의 그 딸을 고쳐주시고, 오늘 본문이 이제 이어져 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오늘 본문 삼십일 절을 한번 보시죠. 마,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일 절. 네, 우리는 삼십이 절부터 삼십오 절까지 읽었지만, 자, 오늘 이 에바다라는 이 사건이 어디에서 벌어진 사건인가? 우리 삼십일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데리 데가볼리 지방을 통과하여 갈릴리 호수에 이르시매,
네, 여기 보니까요, 다시 두로 지방에서 나와 시돈을 지나고, 그러니까 그 두로와 시돈 지역에서 수로보니게 여인의 딸을 고쳐주신 그 사건, 그리고 나서 데가볼리와 갈릴리 호수에 이르렀다. 이게 문자로만 이렇게 써져 있으면 우리가 좀 이해하기 어려워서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피피티 지난주에 그 지도에 보면, 네네네, 이 지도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보시는 왼쪽에 저 위에 지역이 두로와 시돈 지역이죠. 그러니까 화살표가 갈릴리에서 주님이 쭉 타고 저 북쪽으로 올라가셨다가 다시 화살표 방향으로 쭉 어디로 내려와요? 두로와 시돈을 가셨다가 데가볼리와 갈릴리. 그러니까 이 지도에서 밑에 데가볼리로 올라가셨다가 다시 갈릴리로 오시다가 지금 이 사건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 갈릴리 지역이라고 해서 다 유대인이 사는 게 아니라 갈릴리 동쪽 지역은 이방 땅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화살표가 두로와 시돈으로 올라갔다가 쭉 내려왔잖아요. 데가볼리와 갈릴리. 그러니까 동쪽을 지금 주님께서 순례하고 계시니 거기는 정확하게 유대인들이 사는 곳이 아니라 이방 땅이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암시하고 있습니다. 자, 삼십일 절 네, 그렇게 어느 지역을 지나가고 있는지를 암시하고, 이 지역은 바로 이방 지역인데, 자, 넘겨주시죠. 삼십이 절을 한번 보시죠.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니까요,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그 이방 지역에 주님이 계속 말씀을 전하러 다니시는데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더듬는 자를 데리고 예수께 나와 안수하여 주시기를 간구하거늘,
여기 보니까요, 귀가 먹고 말을 더듬는 자다. 어, 예전 성경에는 귀 먹고 말 못하는 이라고 이렇게 번역을 했었는데, 그러니까 어, 총체적으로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어, 안 들리고, 예, 말을 더듬고, 그러다 보니까 어, 안 들리고 귀 안 들리고, 그러니까 귀가 먹고 먹었으니 당연히 말도 못하는 그런 상황에 있는 사람을 예수님께 나오게 했는데, 자, 어, 주님께서 이 사람을 어떻게 고쳐가시는가, 이게 오늘의 주제의 말씀인데, 어, 아까 삼십일 절에 보니까 지금 이 지역이 이방 땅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 이방 땅이었다라는 것을 또 암시하는 구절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삼십이 절에 사람들이란 뜻이에요. 자, 그 이방 땅에도 이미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퍼졌나요? 안 퍼졌나요? 퍼졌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그것이 두로건 시돈이건 데가볼리건 이방 땅이라 할지라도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자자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이렇게 몰려오고, 특별히 병든 자들, 또 고침을 받길 원하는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이렇게 몰려왔고, 주님은 그들의 귀신도 쫓아주고 그들을 안수하여 고쳐주시기도 했는데, 여기 보니까 역시 그 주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이방인들이, 그 사람들이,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마가복음에서 백성들이라고 표현하지만 사람들이라고 표현한 것은 이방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고 지칭하는 거겠죠. 그 이방 지역의 이방 사람들이 누굴 데리고 오냐면 귀 먹고 말 더듬는 사람을 예수님께 데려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자, 이 사람이 혼자 왔나요? 누군가의 이끌림을 당해서 온 건가요? 혼자 온 게 아니에요. 예, 정확히 잘 보세요. 귀 먹고 말 더듬는 이 사람이 혼자 온 게 아니라 사람들이 이 사람을 데리고 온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 그림, 예수님이 이방 땅에서 말씀을 전하시고 병든 자를 고치시는 그런 순례의 과정 속에 수많은 사람들이 귀 먹고 말 못하는 사람을 지금 데려온 이 장면은 이미 칠백여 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칠백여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아, 예수님이 병 고치는 분이구나, 예수님이 잘 고치시는 분이구나, 귀신 들린 사람 고치는 분이구나, 이걸로만 소문난, 그걸로만 여러분 보지 마시고 이 그림이 이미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한 말씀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 현장을 여러분들이 목도하고 계신 겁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삼십오 장 오 절과 육 절 한번 보여주시죠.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네, 이사야가 이미 칠백 년 전에 예언한 겁니다. 이 땅에 억눌리고 또 황폐하고 말 못하고 귀먹고 그들을 그들에게 뭘 주시기 위해서 말하게 하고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고, 네.
그 자유함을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누가 올 것이다? 메시아가 올 것이다를 이미 칠백 년 전에 누가 예언하냐면 이사야가 예언한 거예요. 자, 그 그림이 지금 오늘 마가복음 칠 장 삼십이 절 삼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이 에바다라는 사건을 통해서 보여지는 그림이 이미 칠백 년 전에 예언한 말씀이 어떻게 된 거예요? 지금 이루어지고 성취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팔 장에도 가면 벳새다라는 곳에 이르러서 이십이 절에 역시 또 어떻게 해요? 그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을 눈을 떠주게 하는 그 역할을 주님이 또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그림은 단순히 보지 못하는 사람, 못 듣는 사람, 말 못하는 사람의 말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눈이 열리는 그 정도로만 해석하지 마시고요. 이미 예수님이 칠백 년 전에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하신 그 말씀을 예언을 이루시기 위한 예수님의 그 말씀에 대한 성취가 지금 이 그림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이게 성경적인 관점에서 그 그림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된다라는 것이죠. 단순히 고쳤더라, 단순히 귀신을 떠, 떠나가겠더라, 그 정도로만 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성경적인 의미에서 아, 구약의 예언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성취되고 있구나, 그 장면을 여러분들이 머리에 생각하고 계셔야 됩니다. 자, 그런데 그때 주님께서 이 병자를 어떻게 고치시는가? 자, 그 내용에 한번 주목해 봤으면 좋겠는데요. 삼십삼 절 말씀 한번 보여주시죠. 자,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 사람을 따로 데리고 무리를 떠나사 손가락을 그의 양 귀에 넣고 침을 뱉어 그의 혀에 손을 대시며.
네, 칠 장 삼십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그 사람을 고쳐주시는데 어떻게 고쳐주시죠? 중요한 건 뭘 뱉어요? 네네. 제가 그래서 이 말씀을 보다가 왜 하필 침일까? 주석책을 아무리 봐도 속 시원한 답을 안 주더라고요. 어, 또 팔 장 이십이 절에 가면 안 못 보는 사람의 눈을 또 어떻게 해요? 만지시는데 만지기 전 어떻게 해요? 그래서 이게 침이 아마 그 시대에 용한 약이었나? 근데 이제 주석에는 그런 용도로도 뭐 이렇게 쓰였다라고 뭐 이렇게 번역하는 분들도 있지만, 근데 여러분 이 부분을 전체적인 그 성경, 그러니까 주님이 이 땅에 왜 오셨다고요?
눈먼 자들에게 눈뜨게 하고, 누가복음 이 장과 사 장에 보면 메시아가 이 땅에 올 건데 그 메시아는 눈먼 자들에게 눈뜨게 함을, 포로된 자들에게 해방을, 연약한 자들을 강건함을, 바로 주님께서 이 땅에서 어떤 일과 어떤 사역을 하실 것인가를 지금 보여주는 그림이, 아, 이분이 진정한 메시아구나, 말씀을 이루기 위한 주님의 말씀이 성취되는 메시아의 모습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역을 통해서 계속 보여준다라는 그런 맥락 속에서 여러분들이 이 그림을 보신다면 침을 뱉는 행위는 이 말씀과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말씀이냐? 이게 굉장히 마음이 아픈 내용이에요. 왜 예수님이 그들의 눈을, 귀를 고쳐주시는 사역 속에서 침을 뱉으실까? 그것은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나중에 예수님이 어떻게 했어요? 뭘 당해요? 침뱉음을 당하시죠. 한번 그 장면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마가복음 십 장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은 능욕하며 침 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네, 누가 침뱉음을 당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또 한 구절 보시죠. 마가복음 십사 장 육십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어떤 사람은 그에게 침을 뱉으며 그의 얼굴을 가리고 주먹으로 치며 이르되 선지자 노릇을 하라 하고 하인들은 손바닥으로 치더라.
네, 예수님이 정말 그 십자가에 오르기 전, 전에 정말 갖은 모욕과 능욕, 침뱉음이라는 능욕을 지금 당하는 장면이 계속 기록되고 있습니다. 또 한 군데 보시죠. 십오 장 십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갈
갈대로 그의 머리를 치며 침을 뱉으며 꿇어 절하더라. 지금 예수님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침을 뱉으며 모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마가복음 칠 장과 또 팔 장에 눈먼 자, 귀머거리, 못 듣는 자, 그의 귀와 눈을 고쳐주는 이 행위 속에서 침을 뱉었다라는 것은 메시아가 당할 뭘? 고난을 암시하는 그림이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참 이게 굉장히 이 내용만 보면 참 우리가 마음이 어떻습니까? 저는 너무 마음이 이렇게 짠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주님이 당할 그 고난을 미리 암시하는 그런 내용으로 우리가 이 부분을 해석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 이 문장을 삼십삼 절의 문장을 잘 보시면 또 나중에 팔 장에 보시면 예수님이 참 디테일하세요. 그러니까 뭐가 디테일하냐면 그 사람들은 눈이 멀고 귀가 멀고 말 못하는 그 사람들은 인지를 못하잖아요, 예수님을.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냐면 직접 다가가셔서 그를 만져주세요. 그의 귀를 만지시고 그의 혀를 만지시고 그의 눈을 직접 만지시는 그 하나님의 그 디테일한 사랑이 그대로 담겨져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저는 그 모습이 참 굉장히 아름답다라고 여겨졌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필요한 것이 있다면 디테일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고 이럴지라도 아시는 그 하나님의 그 구속과 그 사랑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늘 전달되고 그 사랑을 늘 입는 자로서 늘 주님 앞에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을 만나는 자리 가운데 나오셨는데요, 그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늘 깨달아야 됩니다. 비단 눈먼 자, 들리지 못하는 그런 분들에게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도 그 하나님의 구속과 그 사랑은 언제든지 임하고 있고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하셔서 지금도 주님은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 이 시간 되길 간절히 원하는데요. 자, 저는 요 말씀에 이제 결론적으로 이렇게 이어가고 싶어요. 삼십사 절을 한번 보시죠. 자, 그 침뱉음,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구속의 그 사역이고 어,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 그 사역의 원리 속에서 우리가 이해를 한다면 삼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늘을 우러러 탄식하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
네, 여기 문장을 잘 보시면 주님이 어떻게 하세요? 하늘을 우러러 뭐 했다고요? 탄식했다. 이 탄식하다라는 마음이요, 타는 마음이에요. 누굴 향해서요? 귀먹은 그 인생을 향해서 타는 마음으로 주님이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불쌍히 여겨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주님은 우리를 향해서 늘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신다라는 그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일만 달란트 빚진 자잖아요. 누가? 걔가 아니라 제가. 그 일만 달란트는 어떤 금액이라고요? 갚을 수 없는 금액이라고 말씀드렸어요. 누가요? 제가. 그 갚을 수 없는 금액을 빚진 제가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그 빚을 탕감받은 거예요.
그러니 감사를 하는 게 정상이에요. 남들도 다 구원받았으니까 나도 이런 거예요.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객관적으로 만나는 겁니다. 일대일로 만나는 겁니다. 오늘도 이렇게 공예배로 함께 예배를 드리고 있지만 하나님은 일대일로 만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 앞에 지금 그렇게 나와 있고 그렇게 만나길 하나님은 원하신다라는 것이죠. 남이야 뭘, 뭘 하, 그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탕감받았다니까요. 그게 은혜라니까요. 그걸 깨닫는 사람이 있고 못 깨닫는 사람이 있는데, 여러분, 깨닫는 사람이 은혜인 줄 믿습니다. 내가 그 은혜를 받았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보니까 주님이 우리를 향해서, 그 영혼을 향해서 불쌍히 여기시더라는 거예요. 탄식하시더라는 거예요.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을 바라보면서 주님은 분명히 탄식하실 겁니다. 타는 마음으로, 하, 얘가 또, 아, 얘가 우리 권사님이 또 교회 나오셨구나. 우리 장로님이, 우리 집사님이, 아, 그래 네가 왔구나. 누굴 만나러요? 저를 만나러 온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러 왔구나. 그 마음을 하나님이 아실까요? 모를까요? 아시죠. 탄식하는 그 타는 마음으로 오늘도 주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만나시길 원한다라는 그 사실을 분명히 깨닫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삼십사 절 말씀을 한번 보세요. 그러면서 주님이 어떻게 하시느냐, 행동을 잘 보세요. 하늘을 우러러, 하늘을 우러러. 여러분 기억나세요? 요한복음에 보면 주님의 양식은 뭐냐? 나의 힘은 뭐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아, 하, 예수님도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주님의 힘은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 주님의 능력은 어디에서 나오는 거예요? 아, 성부 하나님, 하늘에 계신 우리 하나님. 그래서 하늘을 지향하고 하늘을 바라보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인이 왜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무서울까요? 왜 교회 다니는 사람이 신앙, 신앙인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무서울까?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 혹시 그 찬송 좋아하시나요? 저는 옛날 찬송이긴 하지만 그 찬송 부를 때마다 마음이 이렇게 한편에 찡한 그게 느껴지는데, 내 영혼이 은총 입어, 혹시 기억나세요? 사십, 사백삼십팔 장. 여러분 은총 입으셨나요? 세상 제일 무서운 사람이 누구냐면요, 주님의 은총 받은 사람이에요. 누가 뭐라고 그래도요, 나는 주의 은혜를 받았어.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주의 은총 가운데 살아가. 여러분 그 믿음만 있다면 세상에서 우리가 흔들릴 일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조금 흔들릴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그 주님의 은혜가 그 사람을 감싸고 주의 은총 받았다라는 그 사실이 확실해지고, 아하, 내가 일만 달란트 탕감받았다라는 그 사실이 내가 믿어진다면 우리가 세상 앞에 꿇어야 할, 무너져야 될 이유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절대 그렇지 않죠. 그들은 몰라요. 아직도 그들은 탕감받지 못했거든요. 근데 나는 탕감받았어요. 걔네들은 모르는데 나는 탕감받았다는데 어떡할 거예요? 내가 주의 은총을 받았다는데 어떡할 거예요? 그 자존감이 회복되는 저와 여러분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 바꿀 수 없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땅을 보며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오늘 주님처럼 하늘을 우러러, 아하, 나는 땅을 보는 사람이 아니라 하늘을 우러러 보는 사람이구나. 주의 은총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의 은혜가 나와 함께 하심을 내가 믿사오니 그 힘으로 오늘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늘을 우러러 늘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힘과 능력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에바다. 이 에바다라는 단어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이걸 또 이렇게 제가 설명을 조금 드려야 되는데, 첫 번째 의미는 이렇습니다. 열리라. 여기 삼십사 절 한번 다시 띄워주시겠어요? 삼십사 절의 성경은 에바다 하시니 이는 열리라는 뜻이라고. 열리라. 명령형으로 쓰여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게 원문에는 명령형이 아니에요. 수동태인데 이걸 신적 수동태라고 부르는 분들이 많은데 열려져라라는 뜻이에요. 다시요. 열려라 라는 뜻이 아니라 열려져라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게 어떤 의미가 있냐면, 제가 신적 수동태라고 그랬잖아요. 내가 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선포한다고 해서 열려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열어주신다라는 의미입니다. 내가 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열어주신다라는 고백이 열려져라. 누가 열어주신다고요? 하나님이 열어주신다. 제가 예전에 들었던 그 고백 중에, 그 간증 중에, 목사님들 간증 중에 그 얘기가 이 말씀을 하면서 떠올랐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 그 열려지기까지 기다리는 게 어렵죠. 분명히 주님이 열어주실 것인데 에바다 하실 것이고 분명히 주님께서 열어주실 텐데 주실, 주시는 그 뭐가 필요해요? 시간이 필요하단 말이죠. 그럼 우리는 뭐 해야 돼요? 참고 인내하며 기다려야 되는데 그게 잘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면 제가 이런 얘기도 하지 않겠죠. 그 기간이 너무 우리에게는 고난이고 인내이고 그렇단 말이죠. 근데 음, 그 스펄전 목사님 스토리 중에 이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그 스펄전 목사님이 정말 대단한 분이셨던 것 같아요. 그 예전에, 지금은 물론 이제 유튜브 시대가 됐고, 뭐 지금도 물론 이제 스피치 능력이 훌륭하신 목사님들이 많이 계시지만, 예전에 마이크도 없고 어, 천팔백 년대, 천구백 년대 초반에도 그 메가폰이 이렇게 깔때기 같은 거 있잖아요. 그거 들고 군중 앞에서 설교하시던 분들이 여러 명 있습니다. 뭐 조지 휘트필드라는 목사님이라든지 뭐 스펄전 목사님 같은 분들은 워낙 유명했죠. 정말 설교를 한번 하면요, 만 명 이상 이렇게 모이는 그런 놀라운 진풍경이 벌어질 정도로 정말 그 스피치 능력과 설교에 탁월한 분 중에 하나가 이 스펄전 목사님인데, 엄청난 인파와 많은 사람들로부터 지지를 받는 그런 목사님이었는데, 이분이 자신의 회고록에서 자신이 가장 시험 들었던 경험을 쓰셨어요. 근데 가장 시험 들었을 때가 어떤 경험이냐면, 그 수만 명 때문에 시험 든 게 아니라 단 한 명 때문에 시험 드신 거예요. 자신과 함께 신앙생활을 오랫동안 열심히 하던 한 집사님 때문에 이분이 시험이 든 거예요. 아, 집사님이라니까 집, 그런 거 아니고요. 직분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자신이 그렇게 믿었고 신뢰했던, 자기와 함께 사역을 오래 했던 그 한 분 때문에 이분이 시험이 든 거예요. 수만 명이 아니라 그 한 분 때문에 시험이 들었는데, 회고록에 어떻게 기록하셨냐면, 아, 목회를 접어야 되겠다라고 할 정도로 실질적으로 사표를 쓰셨대요. 그래서 사표를 써서 갖고 다녔대요. 근데 이제 사표를 쓰고 이것을 이제 연회, 우리식으로 말하면 연회 이렇게 보고 제출하면 이제 목사로서 이제 직위가 박탈이 되는데, 그 사표를 쓰고 가려고 했는데 어, 일정이 하나 있었던 거죠. 무슨 일정이 있냐면, 하필이면 자신을 시험 들게 한 그분을 심방하는 일정이 아직 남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 마음이 어떻겠어요? 이미 사표는 이 안에 들어있고, 예, 마지막인데, 어차피 목회 마지막인데, 그 나를 그분 때문에 조금 시험 들었지만 그분 뭐 심방하기로 약속한 거니까 가야겠다. 근데 그분이 어, 목, 그러니까 농장을, 농장이 아니죠. 뭐라고 해야 돼요? 목장이죠. 소를 많이 키우는 그런 목장에서 이렇게 어, 하시, 사시던 분이신데, 신방에서 이제 예배드리고 이 목사님이 이렇게 나온 거죠. 나왔는데 앞에 이제 울타리가 이렇게 쳐져 있죠. 그 천팔백 년대, 천구백 년대 초니까 그 미국의 이제 초원이고 소를 많이 키우는 그 울타리가 이렇게 있는데, 집에서 이렇게 딱 스펄전 목사님 나오니까 그 울타리에 소 있잖아요. 소. 소들이 그냥 빼곡하게 앞에 이렇게 고개를 그 울타리에 딱 걸치고 근데 주인 나오는 줄 알고 그것만 이렇게 쳐다보면 그 걸치고 있는 풍경을 본 거예요. 스펄전 목사님이 너무나 그 재밌어서 소들이 이렇게 다 한 곳으로 이렇게 시선이 집중된 거죠. 그러니까 뭘 주인이 또 뭘 주려고 그런 건가, 먹을 걸 안 줘서 그런 건가. 그래서 이 소들이 왜 저러고 있냐라고 물어본 거죠. 그랬더니 이 주인이 하는 얘기가 이겁니다. 주인이 문을 열어줘야 쟤네들이 나오는데 문 열어주길 뭐 하고 있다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는 거라는 거예요. 그럼 이 스펄전 목사님이 그 상황 속에서 딱 충격을 받은 거죠. 좀 전까지 뭐 하려고 그랬다고요? 목회 그만하려고 <laughs> 사표 쓰려고 그러고 있었는데 그 소들이 뭐 하고 있다고요? 주인만 기다리더라는 거예요. 에바다 무슨 뜻이라고요? 열려져라. 누가 열어주셔야 된다고요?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되시는 그 주님이 분명히 열어주실 겁니다. 우리는 지금 당장은 힘겹고 내 삶의 어려움 가운데 그것이 언제 열릴까, 언제 풀릴까 막연하고 그 시간을 기다린다라는 게 터무니없이 너무나 힘든 시간을 우리가 겪고 있을지 모르지만 반드시 주님은 우리를 열어주실 것이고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의 막혔던 그것이 풀려지는 은혜가 임하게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한 가지 에바다라는 단어 속에는 선언이고 선포가 있습니다. 전쟁을 개시해요. 그러면 누군가가 앞에 나가서 호소합니다. 길을 열어라. 비켜라. 군대가 나간다. 비켜라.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 속에서 연약하고 부족하고 억눌리고 가난하고 부족한 것, 투성인 것 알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처럼 에바다, 명령과 선포가 이루어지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주인이 되시는 그 주님이 앞서 대장이 되어주시고 우리는 뭐 하면 돼요? 따라가면 돼요. 그 따라가는 그 현장 속에서 에바다, 비켜라, 주님이 대장 되신다. 여러분, 이런 믿음의 고백으로 이 시대를 뚫어내고 이 시대의 암흑을 걸어, 걷어낼 수 있는 우리 교회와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삶의 발걸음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